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티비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스튜디오를 제가 이전해서 지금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여기 루, 루나 프로랑 여기 지금 정슬아 프로도 있는데 어, 슬아하고 루나가 놀러와가지고 어, 저번에 이 앞전에 뭐 드라이버 뭐 거리 늘리는 방법, 뭐 아니면 백스윙 하는 방법 이런 것들 어, 소개해드렸는데 되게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루나 프로가 이번에 숏 게임에 대해서 어프로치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초빙을 했습니다. 인사 잠깐.
아, 안녕하세요.
어, 음, 요새 많이 핫한, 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어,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루나가 요새 많이 핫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많이 슈퍼 인싸가 되고 있습니다.
이루나 프로입니다. 아,
그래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네.
어,
어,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이 뭐예요?
오늘은 이제 남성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삼사십 미터 어프로치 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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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사십 미터가 나오는 상황이 어떤 상황일까요? 보통 드라이버 치고,
뭐 되게 드라이브 치고, 파파이브에서 드라이브 치고, 뭐 우드 치고, 그다음 서드샷이 삼사십 미터로 남기도 하고, 아니면
음, 음, 경우도 있고, 드라이버 거리 많이 나시는 분들이 또 짧은 홀에서 나올 수도 있겠다.
네, 파포에서 드라이브 치고 아이언 치고 뭐 미스샷이 난다고 하시면 네, 서드샷이 삼사십 미터 나올 수도 있고.
또 거기에서 음.
근데 보통 삼사십 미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삼사십 미터에 약간 <laughs> 트라우마가 있으셔서 파파이브에서 삼사십 미터를 남길 바에 차라리 백 미터를 남긴다고. 네, 우드를 안 치셔서.
아, 아, 그 얘기 많이 들어봤지.
네, 네, 그러시더라고요.
아, 예. 아싸리 길게 남아서 긴 거 치는, 아, 피칭 치는 그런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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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네.
어프로치 하는 방법은 일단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laughs> 나와, 네, 가르쳐 주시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어프로치 하는 방법, 뭐 스탠스, 공 위치 이런 거 말고 이제 제가 레슨을 현재 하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특히 남성분들, 거리가 좀 어느 정도 나시는 남성분들 레슨을 해보면 삼사십 미터 어프로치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이유가 레슨을 해보면
네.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거리에 맞지 않는 스윙 크기가 문제인 가능, 문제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거리에 맞지 않는 스윙 크기.
음.
거리에 맞지 않는 스윙 크기가 뭘 얘기하냐면, 제가 프로한테 이런 무언가를 패스를 할 때 사실 막 세게 가는 거나 짧, 짧게 떨어지는 거나를 떠나서 거리감을 맞추는 건 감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감인데 그 감도 제가 프로한테 이 커버를 던지는데 제 이, 이 스루를 봐보세요.
네.
예를 들어 이걸 던지는데 이렇게 백스윙을 빼진 않는단 말이죠.
음.
네, 대략적인 이 크기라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 제가 프로님한테 지금 이 커버를 패스하는데 백스윙을 이만큼 빼면 팔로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있지. 네. 네. 음. 하려고 그러면 살살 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네.
보통 네네, 그렇죠.
그 사이즈면은 원래는 스루를 해야 되죠.
근데 그러면 거리감이 안 맞잖아요.
네, 크죠.
그래서 본능적으로 백스윙 이렇게 많이 뺀다고 하면 지금 이 거리감에 보면 그러면 이렇게 세, 세 개 낸단 말이죠.
음. 음. 네, 그치, 그치.
아니면 다시 주세요. 아니면 이 거리에 맞지 않게 너무 조금 뺀다면 더 세게 던져야만 가잖아요.
네, 네. 그치, 그치.
근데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로 이 거리에 맞는 스윙 크기가 대략적으로 있는 건 되게 중요한데 너무 또 거기에 국한되어 있는 것도 좋지 않지만, 예를 들어 삼십 미터라고 하면 모든 프로들이 다를 수 있는데 대략 스윙 크기가 한 요 정도라고 할게요.
음. 음. 음.
대략적인 스윙 크기가.
뭐 골반에서 골반.
근데 뭐 네네네 네.
대충.
뭐 대략 대략.
대충.
근데 아마추어 분들 중에 삼, 사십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의 스윙 크기는 거리에 비해 너무 백스윙이 잘 짧거나 너무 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네, 근데 삼십을 치는데 스윙 크기가 요만하다고 하면 백스윙 크기가 그럼 팔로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삼십에 맞지 않고 사십에 맞지 않고. 음. 되게 세게 임팩트를 때리는?
그렇죠.
네.
그래야만 거리가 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거리를 맞추다 보면 컨택에 실수도 많이 나오고.
아니면 왜냐면 아 그리고 백스윙 크기가 거리에 맞지 않게 또 너무 커버리면 다운스윙 때 감속을 해야만 거리가 맞아요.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컨택 미스 나시는 경우가 되게 많고, 컨택 미스가 결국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아, 삼, 삼십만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네, 이런 패턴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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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싱크를 맞추면서 어프로치를 하는 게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훈련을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어, 퍼터도 그거는 좀 마찬가지이긴 한데, 물론 스피드로 어느 정도, 어, 속도감을 제어하고 이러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래도 속도뿐만 아니라 스윙 크기가 퍼터를 뭐 내가 예를 들어 삼 미터 퍼터를 할 건데 말도 안 되게 크게 해서 말도 안 되게 조그맣게 하고, 뭐 삼 미터를 할 건데 말도 안 되게 누가 봐도 일 미터 갈 것 같은 조그만한 백에 무지개 많이 앞으로 밀어 제끼고 이러는 형태가 다 싱크가 안 맞는데, 삼십 미터를 트레이닝 하기가 힘든 게 내가 삼십 미터라고 하는 그 셀을 어느 정도는 좀 잡고는 있어야 그래도 터무니도 없이 크고 터무니도 없이 작고, 그다음 여기는 조그맣고 여기는 엄청 큰 게 조금은 그래도 덜 할 테니까 어느 정도는 셀을 그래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렇다고 해서 크기로만 국한된 어프로치를 하는 것도 좋은 건 아니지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큰 건데 너무 리듬을 줄이고, 또 너무 조그만데 임팩트를 너무 세게 하고 이러는 것들도 좀 좋지는 않겠죠.
아, 그럼요. 네. 제 경우에 스윙 크기는
음. 십 미터 한번 해볼래요?
십 미터 같은 경우에
음. 다양하게 십 미터를 당연히 하겠지만, 예.
네, 맞아요.
그래도 기본 베이스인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를 한번 해보세요.
보여주세요.
십 미터를 치면?
그런 느낌. 음. 네. 좋아요. 그런 느낌. 이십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를 한번 봐보세요. 정면 측면으로. 음, 바로 주머니까지는 올라오네요.
어, 네.
어. 허벅지에서 갑자기 주머니, 허벅지도 안 되는 손이 갑자기 주머니를 넘어갔어. 음.
이제 삼십을 치면?
삼십은 나름대로의 느낌을 한번 해보세요. 갑자기 아크가 커지면서 어, 삼십 떨어졌네요. 아크가 커지면서 골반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네, 삼십. 한 사십 사이즈 한번 느껴볼까요?
맞아.
본인이 생각하는. 좀 세지 않을까요? 아니네요.
제가 거리가 늘면서 스윙 크기를 조금 재정비를 했는데 살짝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지금 아이언 같은 경우에 원래 그러니까 투어를 뛸 때 만들어놨던 스윙 크기를 유지를 할 수가 없는 게 아이언 같은 경우에 거의 이십 미터가 늘다 보니까 칠 번 백삼십보다 지금 백오십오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만들었는데 삼십이랑 사십이랑 어드레스가 달라요.
느낌이 그래? 아, 뭐가 다른데요?
삼십은 십, 이십, 삼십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클럽이 짧아요.
좁게. 음, 작게 잡고.
네, 클럽을 짧게 잡고 있는데 사십부터는 클럽을 원래대로 잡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쫓아할 게 아니라 이만큼 자기 게 있어야 돼요.
그럼요. 당연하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뭐 삼십은 짧게 하고 사십부터는 길게 하고 이런 것도 루나만 해당이 되지, 저는 저렇게 안 하거든요. 다 길게 잡아요. 십 미터부터.
음.
그래서 어, 사실상 어떻게 해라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이런 방식도 있고 이런 방식도 쓴다라는 거라서 제게 맞고 루나께 맞고 이런 것도 아니고 자기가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을 결국에 테스트하면서 어, 스윙 크기를 잡아가는 건데, 일단은 차이점을 한번 봐보시라고 저도 보여달라고 한 건데, 오십 미터는 어때요 그럼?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오십 미터는 이제
바로 코킹도 세지고 어, 올라가죠.
네, 스윙이 훨씬 올라가요. 어, 훨씬 올라가요.
네, 좀 줄었습니다. 음, 그래도 임팩트가 좋아요.
네. 저의 경우에 가르치는 프로님들마다 다 다르시겠지만 제 경우에 회원님들한테 어프로치 가르칠 때 여성분들한테는 이십 미터 안쪽까지는 조금 짧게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특히 십 미터, 이 십오 미터 안쪽 어프로치 할 때 짧게 잡으시라고 가르치는 이유가 미스가 났을 때 세게 맞는 걸 방지하고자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어드레스가 클럽을 짧게 잡고 어드레스가 좁고 좁아지면 간격이 내가 스윙을 크게 하면서 세게 칠 확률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 제 입장에서 아마추어한테는. 그래서 이러면 스윙 크기가 확실히 작아지기 때문에 저는 좀 자, 좁게, 짧게 하시라고 하는 편이고요.
그러면은 나 이런 것도 좀 궁금한데, 음, 입문하시는 분들 이런 샌드웨지라든지 이런 클럽 컨트롤이 좀 어렵다 보니까 어, 코치가 피칭이나 A 뭐 이런 쪽으로 러닝 성향에 굉장히 이렇게 굴려치는 형태의 어, 방식을 많이 어, 지도하는 음, 경우가 많던데 어떻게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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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 완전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어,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도 잘못됐다고 생각하니까 얘기를 한 건데, 물론 어프로치의 방식이 굉장히 다양하게 스트라이킹을 하고 어, 그린 공략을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베이스는 웨지라는 거는 뭔가 랜딩을 하고 뭐 어느 정도는 랜딩을 하고 또 스핀을 먹이고 세우거나 약간 굴리거나 이런 게 기본 바탕이 되어야 좀 난이도 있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피칭이나 A를 가지고 또 잘 할 수가 있는데 샌드 웨지를 가지고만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게 있어요. 되게 많고. 그래서 그런 곳에서 A나 피칭을 가지고는 절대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고 그냥 얹어놓는 수준.
네.
네.
오, 오히려 선수들의 경우에 저희는 너무 샌드웨지만 잡아서 문제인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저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네, 중학교, 고등학교 때 너무 오십팔 도, 오십육 도만 가지고 어프로치를 했었어요.
그거 가지고 로프트 다 하고.
계속. 근데 제가 이제 골프 다이제스트 잡지를 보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나도.
근데 거기에서 카밀로 비에가스 아세요? 그 선수가 이 숏 게임 되게 잘한다고 그 당시에 그런 선수였는데 그 선수가 짤막하게 레슨을 기고를 한 거예요. 그 잡지에. 근데 뭐라고 했었냐면 샌드웨지 하나 가지고 그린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절대 일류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써놓은 거 되게 충격 먹었어요.
음.
그럼 그때부터 저는 오십육 도, 오십이 도 피칭, 그 당시에는.
음.
지금은 오십팔 도, 오십사 도, 오십 도 피칭 네 가지를 무조건 다 쓰거든요. 뭐 웨지 하나만 쓴다거나 두 개만 쓴다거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개를 항상 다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연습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어프로치의 저, 제 기준, 제 기준에는 어프로치에는 저는 네 단계가 있다고, 세 단계, 네 단계가 있다고 보거든요. 첫 번째는 캐리 거리를 일정하게 떨어뜨릴 줄 알아야 돼요. 일 단계가. 십이면 십, 이십이면 이십, 삼십이면 삼십, 사십이면 사십. 다음 두 번째는 그 거리들을 칠 때 탄도가 일정해야 돼요.
그럼 세 번째가, 그 두 개가 되면 세 번째가 런이 일정해야 돼요. 떨어진 다음에. 그 세, 그 세 개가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어프로치 기본기. 그 세 개가 됐을 때 어느 상황에서도 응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의 경우에 이 샌드웨지를 잡기를 싫어하시는 이유가 뒷땅, top ball, 이렇게 컨택 미스가 너무 많이 나고 차라리 A랑 P처럼 좀 서 있으면 그래도 <laughs> 다 가고 공 맞추기가 쉬우니까 그렇게 하시는 네, 분들이 많은데 제 회원님들한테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사실 제가 아까 이동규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상황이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어프로치를 저 핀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제 공하고 핀 사이에 벙커가 있는 거예요.
삐뚤어 마뚜루.
그런 데에서는 굴릴 수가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네.
랜딩도 안 나오고 탄도도 많이 나와야 하고 그래야 해서.
네, S가 필요한, S를 쳐야만 하는 상황이 꼭 생기고 A랑 제일 좋은 어프로치는 사실 퍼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땅에 붙어 공중에 떠 있는 시간이 길수록 당연히 확률은 떨어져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런닝만 고수하는 건 잘못됐다라는 걸 이제 말씀하고 싶으신 거죠.
음. 아까 이야기했던 굉장히 좋은 얘기들. 기본기 사가, 세 가지. 탄도가 일정해야 되고 내가 캐리 거리를 일정하게 떨어뜨릴 수 있는 스윙 감이 있어야 되고 그 런을 컨트롤 수 있는 거는 이제 백스핀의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스핀이 일, 일정해야 되는데 그 일정하게 들어가는 것도 리듬감이란 말이죠. 너무 빠르면 백스핀이 너무 많고 너무 느려도 백스핀이 좀 덜 먹고, 그러니까 그, 그 런 거리조차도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래야지 내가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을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할 수가 있을 테니까 일단 그저 그렇게 되려면 일단 일관된 스윙 크기가 있어야 될 거고 컨택도 당연하고 뭐 그런 거겠죠?
일관성 있는 컨택을 위한 세 가지 팁을 드릴게요.
네.
머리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음, 음,
네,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 체중이 왼쪽에 확실히 있어야 돼요.
음,
네, 세 번째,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템포를 비슷하게 유지하세요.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머리가 움직이시면 안 돼요는 사실 두 번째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어야 돼요랑 일맥상통하는 얘기긴 하거든요. 이게 아마추어 분들 보면 무분별한 체중이 되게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어프로치는 짧을수록 왼쪽에 체중이 많이 실려 있고 긴, 긴, 채, 긴 거리가 될수록 점점 비슷한 체중이 되지만 얘 가지고 풀스윙 할 때도 이쪽에 조금이라도 더 실려 있어야 돼요. 어프로치는. 근데 십 미터 치시는데
어, 최악이죠. 맞아요. 딱 불안정해 보이지 않나요? 딱 머리통 깔 것 같은 topping, 그지?
제가,
딱 제일 많이 보이는 그 초보자분들한테 제일 많이 보이는 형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체중이 지금 오 대 오 거의 뭐 이렇게 실려 있거든요. 그리고 이 짧은 거리에서 체중 이동이라는 게 발생해요. 네, 이 짧은 거리에서.
맞아. 딱 머리통 깔 것 같아.
<laughs> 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체중 이동이랑, 그러니까 체중 왼쪽에 실리는 거랑 일맥상통한다고 표현한 게 왜 그러냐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체중을 왼쪽에 두시면 전반적으로 머리나 이런 손, 손 그리고 골반 이런 것들이 왼쪽으로 이제 실려 있잖아요. 근데 이때 머리만 좀 잡아주셔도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네. 음. 아.
네, 정확하게 표현하면
음. 약간 리버스 되게 살짝.
그런 느낌이 들죠.
어. 살짝. 그래야지 다운 블로우도 좀 잘 들어가지고.
네네. 네, 맞을 수도 있으니까 좀 짧게 잡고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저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실어놓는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체중이 가지 않아요.
네네. 음. 음.
이십 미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네.
삼십부터는 살짝 갔다는 옵니다.
네.
갔다는. 스윙 크기가 정도껏 있으니까.
음.
그리고 사십 마찬가지. 이렇게 갔다는 와요.
음. 음.
근데 절대 다 가지 않아요.
음.
샷처럼.
음.
네, 질문하시는 분들 많아요. 프로님, 어프로치 할 때는 그러면은 골반을 몇 미터부터 돌려야 돼요? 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예를 들어 양팔을 모아놓고 내가 이 손을 이쪽으로 돌리는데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제 몸이 회전을 하는데 삼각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예를 들어 저는 지금 요 시점을 지나가면 복부에서 굉장히, 굉장한 압박을 느껴요.
그렇죠.
네. 그럼 저는 방금 여기에서 요 정도 손이 움직였을 때 압박을 느끼는 거잖아요.
음, 음. 그 후부터.
그렇죠. 한 삼십 센티미터?
네. 그러면 그때까지는 몸이
그럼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스윙 크기를 할 때는 하체를 쓰지 않아요.
안 움직여야 되겠네.
네. 근데 삼십 센티미터, 제가 지금 제가 느낀 복부의 압박 이상 가는 스윙은 저는 골반이 자연스럽게 돕니다.
음. 그러니까 그 pressure를 잘 안 만드네요.
네, 왜냐면 급해지니까.
이러는 상황이. 어.
스윙이 급해지니까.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싱크가 맞아야 되는 거네.
저는 그래서 회원님들이 여쭤보셨을 때 그렇게 대답을 하는 편이고요. 다른 프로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좋은 표현인 것 같은데요? 뭔가 그 비틀림이 딱 발생해서 pressure가 느끼기 전에 이미 그걸 풀어서 열고 또 풀어서 열고, 그 이게 잡혀 있는데 혼자 나가면 이게 나가니까 가다가 열어주고 가다가 열어주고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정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 양팔을 모아놓고 이 삼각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 몸 하반신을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돌았을 때 지금 요 정도, 여기에서 요 정도 손의 위치, 요 정도 손의 위치.
음, 음, 음. 까지는
하체를 안 써도 무방한 스윙 크기예요.
음, 네.
하체를 안 써도. 근데 안 쓴다는 게, 안 쓴다는 게 요 정도인데 지금도 보면 살짝은 돌아가요.
음. 음, 그쵸.
근데 이거를
음.
한번 봐보세요. 하체를 아예 안 쓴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걸 의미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하체를 아예 안 쓰는 건 제가 봤을 때 퍼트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심지어 롱퍼, 십 미터가 넘어가는 롱퍼 선수들 하체 다, 다 써요.
그치. 약간 이렇게 움직이죠.
네. 다 써요.
음.
그렇지 않고서는 거리가 갈 수가 없어요.
음.
네.
하나, 하나.
그래서 저, 저 처음 가르칠 때는 어프로치를 진짜 완전 초보자분들한테 처음 가르칠 때는 그 소문자 Y자를 유지하시라는 말을 많이 해요.
음.
처음에는. 처음에는 손목을 안 쓸 줄 알아야 돼요.
음.
처음에는.
음.
근데 이게 이제 원활하게 된다. 그럼 그때부터는 쓰는 걸 가르쳐요. 어프로치 할 때 손목은 잘 쓰는 게 맞지 안 쓰는 게 아니에요.
맞아.
선수들 어프로치 하는 걸 나중에 슬로우 모션 같은 걸로 한번 보시면 손목 다 쓰이거든요. 아니, 다 쓰여요.
그쵸.
지금 같은 경우에도 아마 요 부분에서 슬로우 모션으로 돌렸을 때 제가 손목을 이런 식으로 썼을 거예요.
그럼 백으로 갈 때도 힌지가 살짝 있고 들어가는 데에서 약간 풀어주면서 채를 놓고 바운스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심하죠.
그럼요.
그런 형태가.
그래서 바운스로 친다는 것 자체가 손목을 쓰인다는 얘기를 다르게 표현한 거나 마찬가지라서 손목을 안 쓰는 게 아니라 안 쓸 줄 알면서 쓰는 거고 안 쓸 줄 모르면 또 안 돼요.
맞아요. 맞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처음 가르칠 때는 Y자 유지하는 거 되게 연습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그게 원활하게 되신다 하면 그때부터 쓰는 거 가르치죠.
맞아요. 그게 맞는 게 또 쓰라고 쓰는 거 맞다 쓰세요 하면 진짜 이렇게 꺾이니까 네, 그거는 좀 기이하고 보통은 이런 리딩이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서 이제 그 작은 규모에서 쓰여지는 상황을 느끼는 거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제일 올바르겠다.
네, 네. 음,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가장 최적의 손목 쓰임을 탑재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어떻게 탑재하게 된 거냐면 굉장히 오랜 시간 오랫동안 연습을 해서 탑재를 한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막 두 달 안에 <laughs> 네, 네, 네.
붙잡아도 봐보고 써보기도 하면서 그 감이 탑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뭐 맞아도 배우고 <laughs> 막 소리도 지르시고 프로님이 <laughs> 그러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십오, 이십까지는 오 미터 단위, 그 다음 삼십, 사십, 오십 요 거리를 매일 백 개씩 쳤었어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일관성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사실 제가, 제가 그리고 또 이동규 프로님이 지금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다 연습이 동반되어야만 가능한 얘기고요.
네.
사실 연습을 안 하시는데 어프로치의 일관성이 좋아진다거나 아니면 거리를 딱딱딱 맞춘다거나 탄도를 일정하게 맞춘다거나 런을 일정하게 맞춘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루나 프로하고, 어, 숏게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도 해보고, 어, 제가 궁금했던 부분, 또 어떻게 코치를 하고 있는지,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좀 물어보면서, 또 루나 프로가 <clears throat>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또 어떤 건지, 또 지금 어프로치 하는 것도 봤는데 되게 잘해요. 그리고 좀 센세이션했던 건 풀스윙. 역시나 많이 손을 가지고 가는 형태로 레그가 되는, 어, 턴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핸들이 엄청 와서 deloft 되는 형태가 있다는 건 알았는데, 샌드웨지가 팔십오 미터면 진짜 많이 나가는 거예요. 네, 진짜 많이 나가는 거예요. 오십팔 도가, 그것도 오십육 도도 아닌데, 저도 오십팔 도를 쓰거든요. 저도 팔십오 미터, 구십 미터를 보고 치는데 똑같아요, 거리가. 그 후에는 조금씩 조금씩 다르기는 하겠지만, 어, 확실히 거리가 많이 나가는 편이고, 보통 절대 그렇게 못 보죠, 여자 프로들.
음, 네.
보통 칠십, 칠십오?
네.
이 정도일 거예요. 예, 쉽지 않은데, 와, 팔십오 미터 가는 거 깜짝 놀랐네. 아무튼, 어, 풀스윙 좋았고, 뭐 다른 어프로치들도 좋은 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루나 프로 혹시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부분이 있는지.
음, 제일 중요한 건 연습. 사실 연습이 진짜 제일 중요해요. 제가 제 회원님들한테도 맨날 말씀드리는 게 하루에 이십 분씩은 꼭 하셔라. 네, 꼭 하셔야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전 되게 조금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될 때까지 해보지 않으셨어요.
음.
그게 사실 팩트거든요.
음.
했는데 안 되는 게 아니라 될 때까지 안 한 거예요. 근데 물론 올바른 스윙보다 올바른 스윙으로 하시면 당연히 좋게 하겠지만, 아, 프로님 없는 상태에서 연습하면 좀 안 될 것 같아, 나쁜 자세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하다못해 클럽 페이스 컨트롤 능력이라도 좋아지거든요. 공간 지각 능력도 좀 생기는 거고, 그런 것들은 연습을 안 해서 절대 얻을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연습.
그건 시간을 투자하는 것.
네. 아, 당연하죠.
음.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거리에 맞지 않는 스윙 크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거리에 맞는 스윙 크기, 아, 나 오늘 그럼 이십 미터 난 여기로 정했어 라고 한다고 해서 연습을 안 하시면 필드에서 그게 나올 리 만무해요. 네.
음.
절대 나오지 않아요. 십팔 홀 내내 컸다 짧았다 컸다 짧았다 하시, 하시다 오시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연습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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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운드 전날만 하지 마시고 평소에도 <laughs> 많이 하셔야 되고요.
음. 그런 이야기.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음. 우리 또 다음번에는 또 숏게임 또 이야기를 했으니까 또,
네. 다음에는 벙커? 뭐 이런 거 하시면 네.
어, 그런 것도 좋고, 루나 프로의 지금 현재 스윙에서 나타나는 메카닉에서 제일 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 많이 가지고 가지는 그런 레깅 성향이 강한데, 많은 분들이 그런 다운 블로우를 치고 싶어 하거든요.
음, 다운 블로우에 또 엄청난 게, 어, 궁금해 하실 텐데, 루나가 특히나 그런 부분이 강하니까 그런 손에 뭐 핸들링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제가 한번 물어보면서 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저희 동글이골프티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운 버튼, 응원의 댓글, 어, 이 앞전 영상 루나 프로의 영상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 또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또 개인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어, 인스트럭터 루나인가요? 어, 그 제가 또 화면 하단에 띄워드릴 테니까 또 많이 가서 봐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